저는 칠 일 동안 단기 알바만 해서 백만 원을 벌어보겠습니다. 지출까지 다 잡으면서 마지막 날 백만 원을 모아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제 첫 번째 단기 알바는 용인 양지에 위치한 야간 물류 작업입니다. 박스가 오면은 제품을 바코드를 찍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많이 좀 춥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거의 박스 한 개당 꼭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퇴근 세 시간 남았는데 잘 버텨보겠습니다. 와이야! 끝났습니다. 아, 다리 개 아프네.
십삼만 원 개꿀!
이제 버스 내렸는데 밥부터 좀 먹겠습니다. 아, 아까 거기는 밥을 안 줘가지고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밥을 맛있게 먹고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여기서 알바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찜질방 가기엔 너무 돈 아까워가지고 공원에서 한두 시간만 눈 붙이고 알바 찾아서 좀 알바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려고 했지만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여기서는 못 자겠어서 카페를 가자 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그럼 너 잠은 언제 자라고?
여기서 좀 쉬면서 알바랑 좀 찾아보겠습니다. 당근 알바 신청한 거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수원 컨벤션 알바 왔습니다. 뭐 하는 데지 여기는?
두 번째 알바는 엘이디 설치 보조입니다. 내일 열리는 케이티 위즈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보이시는 엘이디판을 하나하나 다 설치하면 됩니다. 앞을 이렇게 다 설치하면 뒤에 가서 선을 꼽아야 되는데
조금 무섭긴 하네요.
와, 여기 높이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조금 무섭더라고요.
방금 딱 끝나고 왔는데 케이티 위즈 무슨 행사하는 것 같습니다. 육만 원. 찜질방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총 십구만 원 벌었고 지출은 국밥 만 사천 원, 커피 이천 원, 찜질방 만 삼천 원 썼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야 되는데.
코를 너무 골아요. 코를. 큰일 났습니다.
이 일차 때는 아침에 나와서 알바를 찾고 있는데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서울로 가겠습니다. 강남으로 가겠습니다.
강남은 가본 적 있어? 그렇게 저는 강남에 도착을 해서 카페에서 알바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강남 오자마자 알바 잡았어요. 빨간 의자집이라는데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그 다음은 새벽 한 시 사십 분부터 다음날 열한 시까지 홀서빙 알바 있어요. 클럽 홀서빙. 근데 제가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봐서 제가 할 수 있냐고 하니까 할 수 있답니다. 이따가 일 시작하면은 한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을 계속 알바를 해야 돼서 그 전에 사치를 좀 부리겠습니다. 알바하러 왔는데 좀 많이 바쁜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밥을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불판 너무 많아. 밥 먹고 더 열심히 했습니다. 밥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지금 막 끝나고 왔는데 클럽 서빙 알바도 가야 되는데 한 시 사십 분에 <laughs> 구독자 한 명 늘었다. 힘이 나구만, 힘이 나. 파이팅! 그렇게 저는 카페에서 세수하고 조금 자다가 두 번째 알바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오늘 일할 클럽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왔는데 클럽이 너무 더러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렇게 청소하고 디제잉 장비 구경도 하고 창고에 박혀서 혼자 놀고 있었습니다.
저한테는 간단한 홀서빙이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비싼 술 시킨 손님들 앞에서 저렇게 흔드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엠비티아이가 I인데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살 것 같네요. 아, 공기가 너무 안 좋고 원래 클럽이란 이런 데인가?
십사만 원 개꿀. 저는 그렇게 숙소에 도착을 해서 아침을 먹고 잠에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 오후, 오후 한 시에 잤는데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아까 좀 나가가지고 알바를 했어야 됐는데 기절했습니다. 기절. 그래가지고 아홉 시에 쿠팡 가거든요. 월요일 아홉 시에 쿠팡 가니까 그냥 오늘 하루는 휴식을 하고 이따가 쿠팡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숙소에서 나왔거든요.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삼십오 분이에요. 아, 추워. 오늘은 쿠팡을 좀 가보겠습니다. 아, 어제 저녁에 자고 일어나서 알바라도 조금 했어야 됐는데, 단기 알바라도 조금이라도 했어야 됐는데 정신 차리고 오늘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 가장 먼저 도착해서 삼백 원 자판기 음료수를 마신 다음에 안전교육 듣고 스트레칭도 하고 바로 근무에 투입됐습니다. 제가 오늘 할 일은 허브라는 일인데 보이시는 핸드자키로 물건을 떠서 포장하는 작업자분한테 가져다 주면 됩니다. 드디어 쌀이다! 너무 배고파요, 너무. 제가 어제 한 끼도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쿠팡 밥 맛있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미쳤어요. 음료수 자판기 너 뒤졌어. 배라도 좀 많이 먹어야겠어요. 저도 한숨 때리겠습니다. 지금 버스에서 딱 내렸는데 제가 오늘 지게차로 일을 했거든요. 아니 지게차래. 그 오늘 제가 핸드자키로 이렇게 상품을 떠서 그 포장하는 분들한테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일이었거든요. 이게 시급이 제일 높아서 저는 신청을 했어요. 웬걸? 제일 쉬운 일이에요. 제일 쉬운 일. 저는 만약에 다음에 또 가도 오늘 했던 이 허브라는 그 지게차로 하는 일을 할 것 같아요. 와, 엊그저께 잔 데보다 진짜 훨씬 낫다. 진짜로. 이런 데를 오자마자 해야 될 게 뭔 줄 알아요? 진짜 바로 해야 될 거? 모기. 일단 모기부터 잡아야 돼요. 저 어제 자다가 엊그저께 자다가 여기 모기 두 방 물렸거든요. 오면 모기부터 일단 다 잡아야 됩니다. 진짜. 모기가 생각보다 아직 겨울인데 겨울인데 아직도 모기가 있어요. 아니 일단 내 얘기, 얘기부터 해야지. 오늘 쿠팡으로 구만 원 정도 벌었는데 오늘 지출이 아까 음료수 다섯 개 이천 원, 그리고 여기 숙박비용 이만 이천 원. 찜질방을 가면은 만 삼천 원인데 그냥 저녁을 포기하고 여기서 그냥 혼자서 좀 편하게 자겠습니다. 아, 오늘은 순대국밥집 서빙 알바를 좀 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좀 늦은 것 같아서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럴 땐 뛰어. 그럴 땐 뛰어. 알바생들 국룰 아시죠? 거의 다 도착해서 이제 뛰는 거. 지금부터 살짝 힘들죠? 아, 아, 아. 오늘 제가 알바하는 데는 여기입니다. 아, 알바, 알바하고 올게요. 와, 들어왔는데 손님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 와, 지금 몇 시인지도 모르겠네. 지금 몇 시지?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 그 여기는 수원의 오늘 도마 순댓국인데 맛도 있는데 손님 엄청 많아요. 한 번씩 꼭 와보세요. 그 젓가락 에이에스엠알. 여기 직원분이 베트남 직원분인데 너무 일을 잘합니다. 요즘 베트남 사람들 너무 좋아요. 뭔가 책임감이 다르다고 느껴요. 국밥 주셨습니다. 끝났습니다. 어우, 열한 시 반에 시작해서 열 시 반에 끝났네. 열 시간 일했습니다. 열 시간. 십이만 원. 개꿀!
밤이 깊었네. 손에 손을 잡고 노는 사람들, 이 밤에 취해 나는 찜질방을 걸어가네. 밤이 깊었네.